Good day 유튜브 라이정입니다. 오늘은 월광보합 세븐에 있는 스노우 브러더스 닉 앤 톰을 한번 해볼게요. One coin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나 한번 해볼게요. 고고싱! 스타트! 자, 시작합니다. 왔어 왔어. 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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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나이스. 자, 어, 어, 그렇지. 이게 나와야 되죠. 이거 쫙, 어, 아, 느려가지고 <laughs> 말 먹지를 못하네요. 자, 아, 싸싸싸, 오, 오, 이런 젠장. 에이씨, 에이씨, 에이, 그냥 죽일걸. 오, 야, 오, 아, 벌써부터 한 마리 죽으면 안 되는데. 아, 음. 자, 삼 세트. 오, 오, 죽을 뻔했다. <laughs> 오, 노란 거, 노란 거. 자, 오, 세게 만들고 멀리 가거든. 이제 다 먹었다. 이제 빨리 가는 것만 먹으면 돼요. 빨리 가는 거, 가는 것만. <laughs> 오, 말이 빨라졌어. 아. 자, 사 세트. 자, 원샷, 원, 아, 한 방에, 아, 한 방에. 잘 안 되네. 자, 다시 이제 육 세트. 싸싸싸싸싸. 오싸. 어, 이제 아까 한 번 죽게 되면 조심스럽게. 아, 오, 나이스. 스트라이크죠, 완전. 음, 육 세트 왔습니다. 육 세트.
오, 오 무거워. 오, 오, 안돼. 오, 파란 양, 파란 양. 어, 약간 파란 양 먹은 것 같은데? 자, 아우, 씨. 오, 씨, 없어졌어. 씨. 이 도마뱀 같이 생겼어요, 도마뱀. 오씨. 나이스. 자, 먹을 수 있을까요? 으, 자, 아, 먹물 같았어. <laughs> 자, 칠 세트. 아, 아. 자, 팔 세트 왔습니다. 팔 세트. 오, <laughs> 어. 보너스 게임. 어. 한번 이어서 할게요. <laughs> 오. 어. 아. 자, 한번 이어서. <laughs> 너무 빨리 죽어서 한번 이어서. 아, 씨. 어, 안 돼. 어, 이제 다 먹었어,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이제 최강이에요, 최강. 아싸, 싸, 싸. 오, 오, 기, 오, 호박귀신, 호박귀신. 자, 구 세트. 그래도 대장까지는 가야죠. 그죠? 어, 씨. 어, 아싸, 싸, 싸. 자, 드디어 대장 왔습니다, 대장. 음, 대장 십 세트 있구나. 여긴가? 넌 죽었어. 가라, 씨. 나이스. 짜잔! 점수 올리기.
자, 어, 자, 어부지리 다 십일 세트까지 왔어요. 자, 십일 세트. 오, 아, 자, 자, 빠르죠? 굉장히. 싹, 싹. 오. 자, 스트라이크, 아, 스트라이크, 스트라이크. 아, 아, one shot one kill 다 할 뻔했는데, 아, 아까워. 자, 십삼 세트 올라갑니다. 아, 이런 젠장. 괜히 올라갔어. <laughs> 아, 갑자기 또 느려졌네요. 이거 다 언제 다 먹지? 아, 왠지 빨리 끝날 조짐인데, 이거 보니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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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, 스피드 빨간 거 먹고. 자, 오, 안 돼. 자, 십사 세트. 자, 자, 막 돌아가는 걸 텐데, 아마. 아, 죽었어. 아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오지 마. 안 돼. 오, 살았다. 오, 대박. 어, 오, 안 돼. 오지 마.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 오, 오, 이 대박. 이거 왜 안 죽지? 원래 죽어야 되는데, 내가. <laughs> 아, 아, 죽었습니다. 이번에 끝낼게. 투코인으로 갔어요. 투코인으로 십사 세트. 안녕. 다음엔 더 재밌는 게임을 할게요. 안녕.